만드는 초간단 방법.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에서 설정이 있어요. 왼쪽 상단에 설정. 여기 보시면 촬영 버튼 밀기가 있어요. GIF 만들기가 있거든요. 지아이에프는 움직이는 그런 사진들을 동영상이 아닌 그런 형태로 만드는 건데, 사진의 형태로 만드는 건데, 자, 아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아래로 연속으로 찍었을 때 지아이에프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홉 장을 가지고 지아이에프로 만드는 거죠. 자, 볼게요. 괜찮죠? 지아이에프로 만드는 아주 초간단한 방법 하나 소개를 또 해드렸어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